역대 기출에서 오답률이 좀 많이 높았었던 부사 어휘로 또 가져와 봤는데요. 주어는요, 여행사 직원이 일정을 어떻게 계획을 하냐? 매끄러운 여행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서. 우리 seamless, 아, 너무 중요한 기출 형용사인데요. 의미가 뭐죠? 매끄러운, 원활한. 오케이? 자, 매끄러운 여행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가지고 계획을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자, A번은 뭡니까? 매우죠. 동의어 very고요. Extremely 같은 경우에는 형용사나 부사를 수식해요. 오케이, 동사 수식은 못합니다. 상당히는 뭐 상당히 증가하다 또는 뭐 비교급을 강조해서 뭐 상당히 더 뭐뭐하다 비교급 수식하거나 자체가 아니고요. 자, enormously 하면 뭐다? 엄청나게죠. 엄청나게 인기 있는, 엄청나게 개선되었다 이럴 때 쓰는 거고요. 자, 남은 건 누굽니까? 그렇죠. B번입니다. 요 아이가요, 꼼꼼하게라고 해서요. 동의어가 뭐냐면 thoroughly. 암기할까요? 우리 철저하게 계획하다 뭐라고 한다? meticulously plan하다. meticulously equal 뭐라고요? thoroughly.